최종 보고서는 어린이날, 현충일, 한글날부터 일명 워라밸 먼데이를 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1인당 소비 지출이 7만 5천 원 정도 늘어 결론적으로 3조 7천억 원대 생산 유발을 기대했습니다.
4.5일 근무제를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과도기적인 방법으로서 요일제 공휴일을 우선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관부처인 인사혁신처는 최종 결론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쇼 뮤지컬의 교과서로 불리는 브로드웨이 42번가가 또다시 국내 관객을 찾아옵니다. 꾸준한 인기의 비결은 감동적인 이야기와 화려한 볼거리인데요. 이 작품이 왜 45년 넘게 사랑받았는지 첫 장면만 봐도 알 수 있다는데 함께 감상해 보시죠. 김상엽 기자입니다.
막이 오르며 시작되는 화려한 칼군무와 리듬감 넘치는 탭댄스가 관객들을 압도합니다.
시작일 뿐이야 더블 코러스 춤추는 거야.
1930년대 미국 대공황기, 브로드웨이의 최고 연출가에게 발탁된 코러스걸 페기 소여는 주연 자리에 오르고 친구들의 도움으로 단번에 스타가 됩니다.
처음 무대에 올라갈 때 너무 긴장이 돼서 정말 속이 울렁거렸던 것도 막 생각이 나고 장면 장면마다 공감이 되고 나랑 닮았다는 게 되게 많아서 네, 지금도 좀 계속 울컥울컥하고.
특히 이 공연은 화려한 무대 장치와 의상, 퍼포먼스까지 무대 예술의 진수를 뽐냅니다.
정말 쇼 뮤지컬로서의 갖추어야 되는 거는 다 갖추고 있다. 그리고 탭은 되게 미국의 어떤 그 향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되게 브로드웨이적인 거고.
단순한데 감동적이다. 이해하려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힐링이 된다. 뮤지컬의 고전 같은 작품이지만 여전히 쇼 뮤지컬의 교과서로 꼽히며 전 세계 관객들에게 사랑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KBS 뉴스 김상엽입니다.
국내외 온라인 플랫폼에서 가품을 구입한 소비자들 가운데 대부분은 구매 플랫폼을 신뢰하거나 법적인 문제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국내외 온라인 플랫폼 8개사의 가품 유통 실태를 조사한 결과 가품을 구입한 소비자 가운데 정품 여부를 미리 확인하지 않은 240여 명 중 37%는 구매 이유로 온라인 플랫폼을 신뢰해서라고 답했습니다. 또 가품임을 알고도 구입한 소비자의 68%는 가품 유통에 대한 법적인 문제를 인식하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최근 채집한 말라리아 매개 모기에서 올해 처음으로 3일열 말라리아 원충이 확인됐다며 오늘 전국으로 말라리아 경보를 확대 발령했습니다. 질병청은 지난 6월 20일 전국에 말라리아 주의보를 발령한 이후 이달 13일에는 인천 강화군, 경기 파주시, 연천군 등 8개 지역에 말라리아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올해 들어 이달 13일까지 국내 말라리아 환자는 총 373명입니다. 질병청은 위험지역 주민과 방문자는 야간 활동을 자제하고 긴 옷을 착용하는 등 예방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뉴스였습니다.
항공기 내 보조 배터리 반입 관련 규정이 다음 달부터 달라집니다. 이 보조 배터리를 비닐에 넣도록 했던 규정의 실효성 논란이 일면서 정부가 재검토에 들어갔는데 이번엔 비닐 대신 온도 감지 스티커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윤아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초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 이후 항공기 탑승 때 보조 배터리를 비닐팩에 넣도록 했던 국토부. 비닐이 화재 예방 효과는 없고 쓰레기만 늘린다는 지적에 관련 규정은 유명무실해졌습니다.
비닐팩에다 넣어야 된다던가 스티커 관련된 내용은 따로 들은 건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 반입 규정 재검토에 들어갔던 국토부는 지난주 항공사와 최종 회의를 갖고 새로운 규정을 확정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비닐팩은 사라지고 대신 온도 감응 스티커가 도입됩니다. 온도 감응 스티커는 일정 온도에 도달하면 색이 변합니다. 좌석 위 선반 외부에 이 스티커를 붙여 선반 내에서 불이 나면 빨리 알아차리도록 한다는 겁니다. 역시나 화재 예방 효과는 의문입니다.
붙여놓고 그걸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서 온도가 변화할 때 이게 이상이 있으니까 알려달라고 하는 게 과연 합리적인지 모르겠어요.
보조 배터리를 선반에 넣지 못하도록 하는 규정에는 변동이 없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방염팩도 항공기에 1개 이상 비치됩니다. 권고사항이긴 하지만 국적사 모두 적용될 예정입니다. 승객이 들고 있던 보조 배터리가 좌석 틈새로 떨어져 여객기가 회항하는 등 보조 배터리 화재 관련 불안과 혼란이 이어지는 상황. 국토부는 다음 주 새로운 규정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윤아림입니다.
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50분경 경북 청도군 경부선 철로에서 시설물 점검 작업 중이던 근로자 7명이 열차에 치이는 사고가 발생해 2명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고 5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해당 열차는 동대구역을 출발해 진주 방면으로 향하던 무궁화호 열차로 현재 해당 노선의 열차 운행은 중단된 상태입니다. 소방과 경찰은 인력 60여 명을 파견하고 소방 헬기도 동원해 부상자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환경부가 올해 말까지 녹조 종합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상환 환경부 장관은 오늘 4대강을 재자연화하고 가축 분뇨 등의 녹조 오염원도 원천 차단하는 등 녹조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을 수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부는 먼저 실제 취수구의 녹조 상황을 반영할 수 있도록 녹조 문제가 심각한 낙동강 4개 지점을 대상으로 채수 위치를 조정하고 채취부터 경보 발령이 당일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류 경보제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는 공기 중 조류 독소 조사에 대해서도 시료 채취 단계부터 정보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주식시황 KB증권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KB증권입니다. 국내 증시 변동성 큽니다. 미국 증시 3거래일 연속 혼조 마감했습니다. 시장을 움직일 만한 주요 경제지표나 이벤트는 나오지 않았던 가운데 오는 21일부터 23일 잭슨홀 미팅과 22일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에 주목했습니다. 특징적인 종목으로는 인텔은 정부가 신규 자금 투입이 아닌 칩스법 보조금을 전환하여 지분을 취득할 수 있다는 소식에 3%대 하락을, 메타는 AI 부문 구조 조정 소식에 2%대 하락을, 노보노디스크는 위고비의 지방간염 치료제 FDA 승인 소식에 3%대 상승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10.3포인트 내린 3166.98에, 코스닥은 5.2포인트 내린 792.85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면 주요 업종 대부분 하락세입니다. 코스피 시장 30포인트대로 밀리다 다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등 변동성이 큽니다. 수급에서 개인과 기관은 매수를, 외국인은 순매도 중입니다. MNC솔루션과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방산과 원전주 약세입니다. 반면 대한조선과 크래프톤, 한손케미칼, CN스윈드, 하이브를 비롯한 엔터와 미디어 관련주 상승폭이 눈에 띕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 입성한 SNC스는 80%대 급등을, G2G바이오는 신고가 행진 중입니다. 미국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44,911.82에, 나스닥은 21,629.77에 마감됐습니다. 현재 아시아 시장 중국 증시가 상승하고 있고 일본 증시는 하락 중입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1,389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증권이었습니다.
8월 하순에 접어들었지만 더위의 기세는 더 강해졌습니다. 오늘 오전 경기 동부 등 내륙 지역의 폭염경보가 확대된 가운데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나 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 한낮에는 최고 체감온도가 33도에서 35도 안팎까지 올라 덥겠고 밤더위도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절기 처서가 지난 뒤에도 서울의 낮 기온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대기가 불안정해서 오후까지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중부 내륙은 5에서 20mm, 남부지방은 5에서 40mm가 예상됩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흐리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낮 기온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서울은 31도, 광주와 경주는 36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서해상과 남해 서부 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 수도권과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온열 질환을 유발하며 심하면 사망에 이르게 되는 자연재난 폭염. 6가지 폭염 피해 예방 요령을 통해 여름철 첫째, TV, 라디오, 긴급재난 문자 등을 통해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합니다. 둘째, 가장 더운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합니다. 셋째, 불가피한 야외 활동 시 밝은 색의 헐렁한 옷과 모자, 양산 등을 이용해 햇빛으로부터 신체 노출을 최소화합니다. 넷째, 그늘, 실내, 무더위 쉼터 등 시원한 곳으로 이동해 더위를 피합니다. 다섯째, 생수나 이온 음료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합니다. 여섯째, 안전 디딤돌 어플을 이용해 지역별 폭염 상황을 확인하고 안부 전화로 가족과 이웃의 건강을 살핍니다. 폭염 피해로부터 가족과 이웃을 지키는 6가지 예방 요령 꼭 기억해 주세요.
너 나한테 차 달라고 했지?
23빌딩 이중계약서 네가 가져간 거 맞지?
남편으로 아빠로 받아준 당신하고 애들한테 너무 고마워요.
너 정말 그 아이 낳을 거야? 50대 중반에 애를 낳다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위로 드리면서 시원하게 청일점으로.
내가 봤을 때 오빠 될 것 같아.
아, 오빠가 보이스가.
감사합니다.
<laughs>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나를 울리는 땡벌.